자, 그럼 지금까지 스마트스토어로 수익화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그거 다음 단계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단계가 무엇이냐? 바로 자동화 수익이에요. 스마트스토어로 수익은 진짜 누구나 내실 수 있어요. 올바른 방향성과 될 때까지 하는 끈기, 요 두 가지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하고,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 무료 강의 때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럼 이제 두 가지를 통해서 이제 수익을 냈으면 그 다음 단계를 바라봐야 합니다. 자, 워렌 버핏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될 것이다. 자, 우리의 목표는 자동화 수익이에요. 나중에 정말 하루에 한두 시간만 일해도 뭐 삼사백만 원씩 들어오는, 이삼백만 원씩 들어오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가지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실제로 제가 구축을 해놨고요. 어, 저 같은 경우도 직원 두 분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직원 두 분을 고용해서 하루에 한두 시간을 일해도 아니면 뭐 이박 삼일로 여행을 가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시스템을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제가 일을 하지 않아도 한 달에 오백에서 칠백 정도는 꽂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도 가능해요. 지금 코로나 시즌에서 이 정도면 코로나 아니면 훨씬 더 늘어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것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 자동화는 시스템이 필요해요. 그러려면 직원을 쓰는 게 중요한데, 자, 여기서 어? 직원? 이러고 거부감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루 열 시간씩 일하는 일 인 기업으로 천만 원 버는 것보다 하루 세 시간씩 시스템화로 천만 원 버는 게 이득이에요. 자, 일 인 기업, 일 인 기업 되게 많은데 이렇게 생각해요. <laughs> 직원 쓰면 더 편하게 더 많이 벌 수 있는데 왜 일 인 기업 하는 거야? 그거는 자, 일단 직원을 구하는 거에 거부감이 있는 거는 좀 고정 지출이 생긴다는 거에 그게 될 수 있지만, 어, 일단은 뭐 하루 세 시간 정도 단기 알바하면 얼마 되지 않아요. 이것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차근 하면서 점점 점점 스케일을 키워나가는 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한 순수익으로 한 이백 정도 벌었을 때 딱 이백 벌고 시작이 아니라 한 평균적으로 이백이 나온다 싶었을 때부터 알, 단기 알바를 사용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상세 페이지 업로드를 시키고 본인은 select만 계속 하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시스템화죠. 나는 아이템 select에 집중을 하고 그 사람은 업로드에 집중을 하고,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러면 업무 효율이 못해도 일 점 오 배로 늘어나겠죠.
자, 그로부터 수익이 점점 점점 증대해요. 왜냐면 업무량이 늘어나잖아요. 업무 백지장도 맞들면 나니까. 물론 알바가 사장처럼 일하지 못해요. 그렇지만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분명히 플러스 상향 곡선을 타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익이 올라가죠. 그러면 이제부터 다 알바를 조금 더 조금 더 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해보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를 더 많이 올려보고. 저 같은 경우는 직원을 통해서 하루에 한 열 개 정도 상품을 업로드를 한 적도 있어요. 물론 select은 저가 하지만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시스템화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놀고 먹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저 돼지 보이시죠? 저렇게 놀고 먹으면 망해요. 사장이 놀고 먹으면 망해요. 자, 사업 수익은 육 개월 전에 비전 설계와 땀방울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짧아도 삼 개월 전에 노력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계속 열심히 노력을 해주되 시스템을 만드는 게 조-, 중요해요. 자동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렇다고 놀고 먹으라는 건 아니에요. 완전 달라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하루 네 시간 업무라고 치면 두 시간 select, 두 시간 상세 페이지 하죠. 근데 사실 씨에스나 주문 넣고 택배 싸는 거 일단 빼고, 어, 그러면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것을 매뉴얼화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한테 시켜요. 그러면 나는 세-, select에 온전히 집중을 해. 그럼 효율은 두 배, 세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어떤 느낌 차이냐면 말이 마차를 끄는 것과 붕 하고 엔진으로 가는 자동차의 차이 정도로 사업 속도가 달라요. 예전에 저는 혼자 했었어요. 저 혼자서 블로그도 했었고요. 그리고, 음, 강의도 했었고요. 스토어도 했었고요. 마케팅 대행까지 혼자 했었어요. 돈은 많이 벌었죠. 근데 진짜 울면서 일해보셨어요, 진짜? 진짜 울면서 일했어요. 쉴 수 있는 시간, 너무 힘들고 쉬고 싶은데 쉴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너무 화가 나서. 그런데 지금은 직원 두 분이 계셔서 너무 일을 잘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 그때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휴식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해외여행 갔다 오고 다른데 쉬고 경조사 갔다 오고 그런 것만 해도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화 그 다음 단계를 보시는 게 맞고요. 자, 물론 지금 얘기하면, 어, 너무 먼 미래 이야기여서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말이 있죠. 어, 아프리카 격언인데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자, 저는 개인적으로 노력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저도 정말 재능이 없고 센스가 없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런데 저는 단순히 노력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데, 그런 방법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나누고 싶어요. 저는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빨리 가려고 하지 마시고 어, 멀리 같이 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 요거를 한번 카메라 켜서 한번 찍어보세요. 큐알코드거든요. 그러면 저희 세컨드리치 카페가 나올 거예요. 자, 카페를 나와가지고 뭐 글도 쓰시고 질문도 쓰시고, 그리고 칼럼이나 뭐 수익 인증 보거나 아니면 강의 같은 것도 무료로 계속 할 거고, 또 그거 외에도 성공 명언이라든지 여러분들의 발전과 성장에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많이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금 세컨드리치 무료 강의 블로그 이벤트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블로그 후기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블로그 후기를 작성을 해주시면 무료 강의안을 제공해드려요. 물론 카페에 글을 올려야겠죠? 정말 열심히 써주신 분들한테 한 분은 상금 오만 원이랑 백만 원 상당의 실전 코칭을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 등분 같은 경우는 어, 백만 원 상당의 실전 코칭, 그리고 그 외에도 다섯 분 정도를 스타벅스 만원 기프티콘을 드리려고 해요. 어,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매달 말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참여 대상은 후기를 남겨주신 모든 분들. 당첨 발표는 아, 여기 분기 마지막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매달 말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할 때 목적은 뭐냐면 어, 그래도 강의를 지금 몇 시간이 되는데 이거를 계속 돌려보는 건 비효율적이에요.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시려면 강의안으로 복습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또 여기서도 노력하고 열심히 하신 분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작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심사 기준은 일단 당연히 무료 강의안을 보내드리려면 세컨드리치 카페에 블로그 글을 썼다가 인증을 해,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제목에는 세컨드리치와 무료 강의 후기 요 두 단어가 들어가야 되고, 사진은 많을수록 좋고요. 글자 수도 <laughs> 많을수록 좋고요. 그리고 카페 큐알코드를 한 번씩 꼭 넣어주세요. 그렇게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은 진짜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수익을 많이 냈으면 좋겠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사시는지 알거든요. 왜냐하면 저 수강생분들도 정말 야근하고 와서 진짜 한 시간밖에 없는데 그 한 시간을 넷플릭스를 보는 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서, 조금이라도 경제적 자유를 내서 내 집 장만이라든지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힘써, 힘쓰는 모습이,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강의를 통해서 수익화를 내셨으면 좋겠고, 수익화를 못 내더라도 카페에 열심히 하고 있는 모-, 모습을 보여주시면 제가 중간중간 탁탁탁탁 해가지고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좀 길었던 무료 강의가 끝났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말이 꼬이는데 벌써 지금 새벽 여섯 시예요. <laughs> 지금 강의를 만들고 컨펌하고 그렇게 하느라고 벌써 어, 밤을 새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스마트스토어로 월 이백만 원 벌기 무료 강의가 마무리됐고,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블로그 후기 이벤트를 많이 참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컨드리치 카페에 와서 궁금한 점이나 하다가 막히는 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짝짝짝짝!